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요일 아침입니다. 지금은 7시, 7시인데요. 제가 7시 반에, 아니 <laughs> 6시 반에, 지금 7시인데 6시 반에 올라와서 하엽을 떼주고 있었거든요. 벌써 한 통 뗐네요. 한 통. 그런데 어쩌다 쳐다보니까 요 아이가 요렇게 됐네요. 또. 야, 정말 요거 여기서 떼낸 거예요. 이렇게. 요 군생으로 너무 이쁘게 레오파드금 잘 크고 있었는데, 아, 너무 속상해요. 진짜. 아, 뭐 돈이 뭐 비싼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요거를 제가 근 3년? 요 진짜 조그만 거 요만한 아이 하나 데려와 가지고 이렇게 10도 군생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하나 또 떼놨잖아요. 10도 군생으로 만드느라고 정말 한 3년, 아, 정말 정성을 다해서 키웠는데, 아, 이렇게 됐네요. 참나. <laughs> 할 말이 없네. 할 말이 없어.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무덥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노조도 제가 살펴봤더니 이상하게 영 물 반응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여기 보시면 줄기가 이렇게 고사가 되고 있었네요. 요거 하나만 멀쩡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잘라야 되지 않나 싶어요. 또 사두군생 요것도 한 3년 됐을 거예요. 요것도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었는데, 아, 이렇게 됐네요. 노조, 요건 노조고요. 요것도 다 하나하나 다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하엽을 떼다 말고 어떤 아이가 괜찮은가, 어떤 아이는 또 아픈가 하고 지금 살펴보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아침에는 그래도 어제 아침, 오늘 아침에는 7시? 7시까지는 해줄 만해요. 7시까지는. 한 5시, 6시 이때는 25도, 6도 이렇게 되니까 와서 하엽을 떼줄 수가 있어요. 조금. 그런데 지금 이제 7시가 넘어가려고 그러니까 막 또 엄청 더워지네요. 엄청 더워집니다. 다 떼내고 빨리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laughs> 제가 키운 게 너무 아깝네요. 돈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몇 년 동안 키웠다는 게, 그리고 이렇게 예쁘게 십도군생으로 크고 있었는데 다 이렇게 나달나달 떼야 된다는 게 진짜 아깝습니다. 아까워. 아까워도 할 수가 어쩔 수가 없죠. 그리고 이것도 잘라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안에도 적심해 놓은 애들이 꽤 많거든요. 뭐 갈로면 가라 하고 이제 포기하고 제가 이제 신경을 안 쓰는데요. 안 쓰려고 하는데요. <laughs> 안 쓰는 건 아니고요. 신경을 안 쓰려고 하는데 안 되네요. 어제도 놀이터가 이제 집안에 일이 있었어요. 집안에 좋은 일은 아니고 가족들 친지 댁에 좋지 않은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어제 이제 포천을 갔다 오게 됐거든요. 아, 요건 예쁘게 잘 크고 있네요. 역시 달종이는 <laughs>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렇게 귀엽죠. 아, 그냥 요런 모습 보면서 그런데 어제도 이제 막 고속도로를 들어섰는데 막 소나기가 엄청나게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요렇게 다 젖었죠. 속에가 지금 다 젖었습니다. 소나기가 그냥 쏟아진 게 아니고요. 엄청나게 쏟아졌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비를 또 몽땅 맞았죠. 소나기가 조금만 쏟아지고 나면 괜찮은데, 그런데 뭐 돌아올 수가 없잖아요. 또 돌아올 수도 없고, 그래서 꽃대를 제가 속에 있는 거 빼줘야 돼요. 안 빼주면 또 요거 때문에 또 물러요. <gasps> 나왔네요. 제 손으로. 돌아올 수가 없어서 그냥 갔다 왔거든요. 그랬더니 비를 다 맞고 그 땡빛에 비가 한 10분? 10분 오고서는 이제 더 이상 또 안 오고 완전히 강한 해로 바뀌었어요. 제가 손자한테 물어봤더니 해 떴다고. <laughs> 금방 비 조금 오다가 해 떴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 뭐 10분 동안 오는데 빗방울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빗방울 크기가. 그러니 돌아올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갔다가 와가지고 오후에 한 5시 10분쯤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옷도 안 벗고 옷도 안 갈아입고 올라와서 요 아이들을 물을 다 털어줬답니다. 다 털어줬는데 털어주면서 보니까 어떤 현상이 있냐면요. 뭐 비를 맞아도 그렇고 안 맞아도 그렇고 뭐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요렇게 이제 반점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반점이 비를 많이 맞아서 그런 것 같아요. 꼭 고추들 탄저병 생길 때처럼, 그래서 탄저병 약을 한 번 더 가까운 시일 내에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지금 너무 덥거든요. 그래서 너무 더워서 하기는 그렇고, 근데 탄저병 약은 빨리 해줘야 좋다고 하더라고요. 잘못하면 다 고추를 다 쓸듯이 탄저병은 다 쓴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어요. 여기 뭐 하나 생겼죠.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들 잘 크고 있었던 건데 비를 많이 맞아서 그런 건지 날씨가 워낙 더워서 무더워서 그런 건지, 제가 얼마 전에 미리 약을 했잖아요. 근데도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물도 들고 또 이렇게 병도 생기고 그러네요. 병 생기는 아이들이 꽤 많아요. 꽤. 그래서 제가 또 가까운 시일 안에 이번 주 안에 살짝, 지금 아침에는 살짝 시원해졌어요. 근데 오후에는 그렇게 시원하지 않거든요. 오후에는 그렇게까지는 시원하지 않아요. 지금은 조금 그래도 오전에 아침에는 조금 시원해요. 그래서 탄저병 약을 또 해줘야 되지 않을까. 탄저병 약 먼저 사온 거 조금밖에 안 썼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섞어서 또 깍지약은 저는 올해는 한 번도 안 해줬거든요. 깍지약은 한 번도 봄에 장마 오기 전에 하고 깍지약은 한 번도 안 해줬어요. 근데 이렇게 표면이 이렇게 미워져요. 자꾸 비를 맞아서 그런 것 같아요. 올해는 진짜 비를 많이 맞췄어요. 작년 같으면 이렇게 비 안 맞췄거든요. 놀이터가 비닐을 계속 덮어주고, 다육이도 또 지금보다는 훨씬 작아서 비닐을 덮기도 쉬웠고, 그랬는데 올해는 소나기가 아주 그냥 예보 있는 시간에는 안 와요. 또 예보 시간에는 안 오고, 놀이터가 또 무슨 일이 있어서 잠깐 시장을 갔다던가 <laughs> 아니면 그런데 덮어주려고 마음 먹고 덮으려고 하다 보면 벌써 이미 끝! <laughs> 한 5분 10분 막 진짜 완전히 폭우로 쏟아지고서는 그냥 딱 해가 또 반짝 나버려요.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이 지금 다육이들이 너무 건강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탄저병 약 해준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보시면 어제 물 털어주면서 요 사이사이를 보니까 건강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아이들이. 그래서 또 조만간에 조금 국민이들은 덜한 것 같아요. 국민이들은 덜한데 창들이, 아우, 얘네들은 물을 많이 <laughs> 먹어서 그런지 지금 누비도나는 아주 딱딱해요. 아주 집시도 그렇고, 국민이들은 조금 그래도 괜찮은데, 국민이들은 이제 물 많이 먹어서 망가지면 그냥 쏟아지죠. 그냥 쏟아지고 마는데, 창들이 입장에 자꾸 병이 생기네요. 와, 정말 큰일입니다. 큰일. 빨리 시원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오늘 8월 5일 딱 지나고 오늘이 입추라든가 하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 가을이 시작된다는 그런 날인 것 같은데, 진짜 빨리 예쁜 모습도 예쁜 모습이지만 이 아이들이 자꾸 병이 날 것 같아서 빨리 빨리 시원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놀이터 마음입니다. 와, 정말 이렇게 색깔도 예뻐지는 아이는 예뻐지고요. 또 병들어서 막 잎장으로 병이 오는 아이들은 병이 오고 지금 난리 굿이네요. 그래서 지금 군데군데 화분들이 다 빠졌잖아요. 저런 아이들은 뭐 죽은 아이들도 있고 간 아이들도 있고요. 또 적심을 해놔도 워낙 습하고 더우니까요. 적심을 해놔도 거기서 적심 해놓은 곳에서 제대로 마르지 않고 물러버려요. 올해 정말. 그래서 놀이터가 지금 많이 떼놓고 지금 뿌리가 하얗게 났어요. 많이 잘라놔서 뿌리도 하얗게 나고 그랬는데 그것들도 빨리 심어주고 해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더우니까 심어줄 수도 없고요. 자꾸만 다육이들이 병이 생기네요. 이렇게 반점이 이렇게 생깁니다. 그래서 요거 응애끼는 먼저 있던 거 이제 약을 2번 쳤더니 괜찮아진 거고요. 요런 거는 괜찮아진 거고, 자꾸 병이 요렇게 반점이 생깁니다. 이게 탄저병 같아요. 약을 했는데도 또 자꾸 소나기를, 요거 보시면 여기도 그렇죠. 소나기를 자꾸 맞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소나기를 지금 한 번도 못 피해 줬어요. 2번인가 피해 주고는 그냥 다 맞춘 것 같아요. 야, 그래서 참 걱정입니다. <laughs> 걱정. 오늘 아침에도 역시 걱정하는 모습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육맘들 힘냅시다요. 힘이 안 나요, 근데. <laughs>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